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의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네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팔 장 후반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지켜왔던 금식절기, 금심하며 또 애통해하며 울며 지켜왔던 그 절기를 기쁨과 즐거움의 절기로 바꾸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근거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구 장은 이 이스라엘 백성 주변 나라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왔던 그 주변 나라의 심판에 관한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괴롭힘을 당해왔던 그 주변 나라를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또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시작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물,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라고 하는 이 하드락이라는 지명은 이 이스라엘의 북방 이 접근 지역이죠. 최북방 하맛 어기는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바로 그 도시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데요. 즉 지금 앞, 앞에서 나오는 이 도시 이름은 이스라엘의 북방 쪽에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메섹은요, 지금의 이 시리아 지역의 이 도시죠. 다메섹, 다마스쿠스라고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또 다메섹 땅에 이 머물렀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눈이 지금 여호와를 우러러 보았다라고 말하죠. 즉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이제 이 주변 나라 하드락과 다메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우러러 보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이 절에 나오죠. 하맛 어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하맛에도 임하겠고요. 두로와 시돈 많이 들어봤죠? 이스라엘의 이 북방 쪽에 위치한 나라들로서요. 아주 이 무역에 어, 인해서 아주 풍부한 그런 이제 어, 부를 누린 그런 지역입니다. 두로와 시돈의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매우 지혜롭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지혜가 아니라 이들은 어떤 무역과 돈을 벌고 이런 쪽에 아주 지혜를 가지고 그렇게 나아갔다는 그런 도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라고 말하죠. 즉 이러한 도시들이 부를 축적하며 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며 어? 요새를, 자기의 요새를 튼튼하게 건축하면서 은을 마치 티끌과 같이, 또 금을 거리의 진흙과 같이 그렇게 쌓아두었던 도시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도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요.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러한 도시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정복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이러한 적들을 쳐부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막 대적하려고 하지만은 여러분 그들은 우리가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들을 정복하실 것이고 주께서 주의 권세로 그들을 바다에 쳐넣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불에 삼켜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요, 오 절의 말씀부터 보면은 이 블레셋 그 족속에 대한 심판인데요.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이 블레셋의 다섯 도시 중에 그런 한 도시들, 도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스글론이 그 중에 하나이고요. 가사, 이 가사는 지금의 가자지구인 것이죠. 이러한 주변의 나, 도시들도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무서워하고 아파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요, 임금이 끊어질 것이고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블레셋의 오부족 연맹체였던 이런 도시들마다 이러한 심판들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아스돗에 거주했던 주민들이 이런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잡족이 될 것이다. 잡족이 거주할 것이다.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어버리고요. 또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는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들 주변의 나라들이 이렇게 주변의 심판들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며 떨며 주께로 돌아온다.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와 같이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을 정말 심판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이죠. 여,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라는 것은요, 그들 역시 항복하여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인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집을 둘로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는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울며 근심하며 또 그렇게 금식하며 절기를 지켰던 그런 절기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다는 것일까요? 이 주변 나라들의 심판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에 마음에 빼앗겼을 때 재앙을 내리셨던 것처럼 그 주변의 나라들을 심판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심판주이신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심판을 보여주시면서 그 절기가 기쁨으로 바뀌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 근심이 슬픔이 기쁨으로 바꾸어지는 것은 잃어버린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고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진리의 말씀이 임하셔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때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이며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고백하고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날을 기억하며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